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 꽃이 요즘 봄이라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의정부 들꽃사랑에서요, 멀리서 오신 구독자님께 선물을 좀 받은 게 있고요. 또 제가 좀 가져온 게 있고 한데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요. 레위시아. 세상에 제가 한 2주 전에 요거 피우면서 아유 저기 뭐야 노란색이 없어서 노란색 하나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합식해야 될 것 같아요 이랬더니, 지난주에 갔더니 이 노란색이 품귀예요. 하나도 없는 게 하나도 없어요. 노란색만 다 올라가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서 그때 못 가져오고 요번에 가니까 요 노란색이 들어와 있었어요. 그래서 요 노란색 하나 가지고 왔어요. 6,000원짜리랍니다. 요거요. 자, 6,000원짜리, 5,000원짜리가 요렇게 있어요. 요건 이제 요번에 들어온 건 6,000원짜리라고 해요. 저는 다 6,000원짜리만 요렇게 갖다 놨어요. 그런데 요거는 조금 좀 춥고 막 이래서 그런지 이거 꽃도 제대로 잘 못 피우고 있어요. 이렇게요. 영양제를 조금 먹였는데도 요거 막 살몬색으로 되는 거 있죠. 핑크 살색 나는 거 그건데 요건 요렇게 하고 있고 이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요렇게 가지고 왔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5개가 됐어요. 꽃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요게 5개를 한번 합식을 해줄게요. 이거를 많은 분이 이렇게 구매를 하셨나 봐요. 워낙 또 요게 좀 꽃이 예쁘잖아요. 지금은 건드리지 마시고 날씨가 춥기도 해요. 지금 뭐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아직 뭐 영하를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냥 꽃을 보세요. 이렇게. 그런데 요게 약간 좀 다육이과예요. 다육이과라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무게를 들어보시고 무게감이 나간다. 이렇게 손으로 요렇게 만져보시고 습도가 있잖아요. 그럼 물을 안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제 생각에 이거 보름에 한 번 주셔야 될 거예요. 물 많이 주면 얘는 물러서 가요. 물을 아주 알뜰하게 요렇게 주셔야 되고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는 물 고파 죽지는 않아요. 자, 호주매화 저런 거는 물 고파 죽지만 얘는 물 고파서 죽진 않고 물 줘서 죽습니다. 이 아이는요. 그래서 물을 아주 아끼면서 주세요. 이거 물이 지금 축축해요. 이게 물 축축하니까 얘가 이래요. 그리고 요즘에 문을 열어놔요. 제가. 추워서 <laughs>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꽃이 다 말랐잖아요. 꽃 끝이 이렇게요. 추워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하우스님 똑같은 위치에 있는데 얘는 왜 꽃끝이 안 마릅니까?
얘는요, 분갈이를 다 해가지고요, 뿌리가 활착이 잘 돼 있잖아요. 꽃이 이렇게 튼실하게 올라왔잖아요. 꽃 크기도 이렇게 크고. 그래서 얘는 안 마를 수가 있어요. 똑같은 환경에 있어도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하엽이 질 수가 있는데요. 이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뜯어내시면 안 돼요. 바짝 마른 다음에, 더 마른 다음에 하셔야 되지. 이런 거 뚝뚝 따내시면 여기가 물러서 얘는 갈 수가 있어요. 아주 보기 싫어도요, 건강한 거예요, 이게. 자, 요렇게 하엽이요. 나중에 더 바짝 마르면 그때 떼어내고요. 자, 꽃대 관리도 한번 보세요. 꽃대 이렇게 말랐죠. 요렇게 다 마르면은요, 요거를 요렇게 뽑으면 뽑혀요. 그런데 덜 마르면 안 뽑혀요. 다 마르면 요렇게 잡아 빼면 요렇게 뽑히죠. 요렇게 빼내시는 거예요. 꽃이 얘가 다 졌어요. 지면은 요게 지금 꽃이 다 졌거든요. 자, 요렇게 지면 요렇게 잘라주세요. 요렇게 잘라주시면 요게 말라 들어가요. 그럼 아까 제가 빼냈죠. 그렇게 되도록 다 말라 들어갈 때까지 두세요. 그리고 나서 요렇게 잡아 빼면 빠질 때가 있어요. 고를 때 빼내셔야 돼요. 강제로 뜯어내면 얘는 균이나 요런 게 침투해 갖고 죽을 확률이 있어요. 자, 요거요. 요거 요런 상태로 그냥 두셔야 됩니다. 강제로 뜯어내지 마세요. 자, 레위시아 또 말씀드렸어요. <laughs> 레이시아가 요즘 뭐 완전히 그냥 뭐 이거는 1년에 한 2번, 3번 부지런하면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요거요. 온도가 잘 맞고 이러면 막 꽃이 그렇게 잘 핍니다요. 자, 그리고 제가 요걸 하나 갖고 왔는데요. 향 스토크라 그래서, 아이고 이름이 이게 스톡이네요. 스톡. 스토크 이래가지고 <laughs> 아이고 무슨 스토크냐 이러고 제가 가지고 와봤답니다. 그런데 스톡이라고 요렇게 치시면 돼요. 여기 스톡 키형 밑에다 넣어서 스톡. 근데 스토크라고도 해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요, 꽃이 색깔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고요. 향기가 나긴 나요. 나긴 나는데 진하게는 안 나요. 겹꽃이 있고 홀꽃이 있고 색깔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개화기간도 길다고 해요. 이거 겹꽃은 씨가 안 생기고요, 홀꽃은 씨가 생긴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사는데 요거는 공부해가지고요, 제가 분갈이 요거 상세하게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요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거 가자니아. 자, 가자니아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작년에 키우던 가자니아가 있어요. 지금 보이진 않지만 저 안에 어디에서 지금 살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가자니아가요, 지금 무늬 가자니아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무늬 가자니아도 나오는데 제가 무늬 가자니아도 안 가져오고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요거를 가지고 온 이유가요, 가자니아를 지금 저기 안에 키우고도 작년에 키우던 게 있는데 자, 요렇게 숙근 가자니아라고 되어 있죠. 숙근은 뿌리가 월동을 하는 애를 말하는 거죠. 요거는 숙근 가자니아랍니다. 요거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꽃을 보고서 요거는 숙근은 꽃을 보고서 밖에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게 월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한번 궁금하고 이래서 요거를 새 아이를 요렇게 갖고 왔어요. 화분에다 심어서 키우다가 여름 지나서 있죠. 장소를 어디 보고 마당에다가 심어주려고 요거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요 월동도 궁금하고 이래서 요거 한번 가지고 와봤네요. 꽃도 예쁘잖아요. 가자니아가요. 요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꽃도 너무 예쁘죠. 요렇게 제가 하나 가져왔고요. 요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아이고 참말 요즘 랜디가 왜 이렇게 이쁩니까요. 자, 랜디 요거는 마젠타라고 합니다. <laughs> 참 잘 안 보이죠. 자, 마젠타입니다요. 마젠다가 아니라 마젠타 랜디인데요. 요것도 진짜 신종 랜디라고 하는데 요렇게 보면 요거 말고 나빌레라가 있었죠. 그것도 굉장히 요거랑 비슷했는데 그 나빌레라보다 제가 왜 요걸 갖고 왔냐면 밥이 많아서요. 이게 밥이 5,000원짜리인데 밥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자, 이거 5,000원짜리 비닐에 요렇게 쌓여 있었어요. 쌓여 있을 때는 이게 밥이 안 많아 보였어요. 그런데 이걸 풀르니까요. <laughs> 이게 한번 보실래요? 자, 12,000원짜리만 합니다요. 이거 12,000원짜리거든요. 이게 12,000원짜리인데 밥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 비닐에 쌓여 있을 때는 밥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제가. 요렇게 포트에 가지고 요렇게 있었잖아요. 요렇게 있으니까 이게 뭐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는데 비닐을 풀르니까 이게 12,000원짜리만큼 밥이 많네요. 밥이 많아 보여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5,000원짜리입니다. 요거요. <laughs> 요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또 이유가요. 제가 저거 랜디를 하나 두 개 갖다 놨는데 <laughs> 랜디 너무 비슷비슷해요. 도대체 하우스님 랜디를 뭘 사면 이쁠까요? 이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셔도 되겠지만 또 요렇게 해서 비교 좀 하시라고 요렇게 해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 5,000원이고 제 마음은 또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선물인데요. 제가 너무 선물을 많이 이렇게 받아온 것 같아요. 자, 이건 시노티아 붓꽃인데요. 20,000원이에요. 이게 작년에는 16,000원 했었는데요. 야, 이게 너무 거금이라 이거 제가 진짜 가지고 오기는 선뜻 그렇고 선물 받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에 16,000원짜리예요. 요거.
지금 요렇게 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작년에 하나 요거 어떻게 크나 싶어가지고 요걸 하나를 키워봤어요. 제가 요렇게 해서 키웠는데 여름 잠을 자요. 여름 잠을 자고 요게 한 12월 달부터 뾰록뾰록하게 초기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만큼 지금 올라왔답니다. 여기 시노티아 붓꽃이에요. 요게 16,000원짜리예요. 자, 이미지 이렇습니다. 사진 굉장히 예쁘죠? 그런데 붓꽃이 예쁘기는 한데 단점이 있죠. 개화 기간은 길지 않다. 붓꽃류들이 다 그래요. 개화가 짧아요. 요것도 짧아요. 그래서 더 예쁜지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걸 세 포트를 요걸 가지고 왔어요. 자, 요거 해서 저거 하나 있는 거 하고 분홍기기 얼른 빨리 요것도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요것도 구매하신 분들이 있는데 하우스님 이게 위에 이렇게 이끼가 끼어 있잖아요. 오래된 것 같기는 한데 꽃대는 안 올라오고 이러는데 이거 분옹기기도 해도 될까요? 요런 질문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하나 가지고 오기도 그렇고 참 이게 가격이 부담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했는데 이렇게 선물을 사주셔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됐어요. 자, 요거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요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요걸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게 36,000원짜리가 있었고 40,000원짜리가 있고 60,000원짜리가 있고요. 90,000원짜리도 있고 막 이렇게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자엽 신상 해당화예요. 자, 선명하게 나온 사진이 없어요. 이파리가 이게 자엽으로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걸 자엽 신상 해당화라고도 하지만 아급의 나무라고도 합니다. 꽃이요 빨갛게 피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핑크로 피서 찐 핑크가 들어오듯이 요렇게 핍니다요. 자, 요게 30,000원씩에 요렇게 팔고 있는 나무인데 굉장히 가늘어요. 요게요. 요게 뭐 애기손가락만도 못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꽃은 요렇게 요렇게 들어오고 잎이 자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보통 녹색으로 들어오는데 요것만 자엽으로 요렇게 들어옵니다. 자, 이래서 저는 그 40,000원짜리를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요. 그 40,000원짜리가 그거 딱 하나 있다고 해요. 영상 사진 찍은 거. 그래가지고서 그 36,000원짜리도 수량이 많지가 않고 요래가지고서 아유 이게 가격이 좀 센데 여기 사장님께서 요거 하고요 요거 해서 이렇게 맞춰서 주셨답니다. 이렇게요. 이거 선물 요렇게 가져왔습니다요. <laughs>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왔는데 이게 굉장히 굵어요. 이게 지금 아기 손가락만 해요. 제 이렇게 애기 손가락에 비하면 굉장히 크죠. 보통 30,000원짜리가 여기 요 정도만한 나무가 30,000원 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요걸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꽃눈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요거를 왜 선택을 해왔냐면은 이걸 구매를 하신 분이 많으신데 이거를 분갈이 해놔요 하우스님? 아니면 이거 분갈이 날 따뜻해지면 하나요? 뭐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하신 분도 계시고 이러신다는데, 이게 원래는 월동이 되는 나무예요. 이 채로 월동이 되는데 만약에 분갈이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월동이 안 돼요. 건드리셨으면. 이 참 어렵죠. 그리고 이게 약간 좀 선선한 데 두셔야 되지, 너무 따뜻한 데 두시면 이게 꽃이 다 말라버려요. 이 꽃눈들이 이게요. 그리고 특히나 분갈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이 꽃눈이 다 말라버리면 이게 죽습니다. 선선한 데 두셔야 돼요. 영하 한 10도 뭐 이렇게 0도 영하로는 안 떨어지게. 근데 분갈이를 안 하시고 그냥 두시면 이게 영하로 떨어져도 괜찮아요. 근데 분갈이를 하고 나면 문제란 말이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꽃눈이 지금 꽃눈 제가 물이 안 올라왔죠. 지금 물이 안 올라온 상태예요. 이렇게. 그런데 분갈이 하신 분들이 이거 죽었다고 하시는 분이 또 계신데요. 아이고야 참. 그래서 제가 이거를 키우기도 한번 알려드리고 분갈이 영상도 올려드리고 요렇게 하려고 제가 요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요거 가지고 와서 키우기 한번 저기에서 공부해서 일러드릴게요. 제가 경탄산사라고 요거랑 비슷한 거 있어요. 루비산사도 있고. 그런데 경탄산사를 예전에 구독자님한테 선물 하나 받은 게 있어요. 그거 지금 밖에서 월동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없기도 하고 또 분갈이 영상도 올려드리고 요렇게 해서 요 갖고 왔으니까요. 공부해서 요 영상 올려드릴게요. 분갈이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잘하신 거예요. 분갈이 하신 분들은 조금 좀 서둘러서 하신 분들은 그렇고, 이게 분갈이 시점이 언제가 좋으냐면 2월 말쯤이요. 추위가 갈 때 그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요대로 보관하셨다가요. 그래서 지금 하는데 저는 조금 빨리 해드릴게요. 그런데 이제 그 분갈이 할 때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영상이 좀 많이 길었습니다. 아, 제가 요거를 옮기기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또 너무 오래됐네요. 자, 이거요. 이 화분. 요것도 15,000원, 이것도 15,000원인데요. 이걸 그렇게 많이 찾으신대요. 요 작은 거를, 요거, 요 낮은 거를요. 근데 요거 공방에서 지금 만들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요거 조금 좀 기다려 주세요. 저 초연초 하우스님 초연초 심은 거요 이러시면서 이걸 뭐 5개씩 이렇게 주문하신다 그러시는데 요게 조금 높아요. 이렇게 길이감이 좀 있어요. 자, 요분의 영상 나간 거 16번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저거를 랜디를 한번 심어 줄게요. 화분을요, 여기하고 요거하고 두 개가 요렇게 선물 받아서 골라왔는데요. 화분이 여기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넣어보니까요. 자, 여기는 화분이 이미지가 이렇고요. 이거는 화분이 이미지가 조금 좀 너무 높아요. 이렇게. 그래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요 낮은 화분이 더 잘 어울려서 여기다가 옮겨줄게요.
자, 요번에 요거 이제 저번에 심어 놓은 게 너무 예뻐 가지고요. 요걸 또 하나 제가 요렇게 가지고 왔는데 요번에 거는요 17번이에요. 번호가. 저번 영상에서는 몇 번인지 모르는데요. 또 물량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자, 요렇게 해서 가지고 왔는데 요건 16,000원짜리예요. 밑에 란석을 좀 깔고요. 요렇게 해서 토동이 다육하고 처음처럼 흙을 50대 50으로 요렇게 섞은 흙을 이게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요. 추워서 랜디가 지금 다 털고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살짝만 해서 분 옮기기만 할 거예요. 이렇게 작은 화분인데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꺼내게 되면은요, 밑에 비닐을 제거하면은요, 여기 밑에가 이렇게 하엽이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요거 하엽을 요렇게 좀 제거 좀 해주세요. 이거 밑에 거. 왜 그러냐면 통풍이 안 되니까요. 이게 여기 밑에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제가 일단 조금 좀 정리를 했는데 그래도 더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정리를 할 때는요, 이거를 다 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잎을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잎을 잘라줬다가 나중에 이거를 이렇게 건드리면은 다 떨어져요. 이렇게 잎만 잘라 놓으시게 되면. 랜디는 제라늄은 요렇게 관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위에 있죠. 이거 여기 흙을 조금만 요렇게 털어 줄게요. 그대로 옮기는데 그래도 여기 위에 목대 있는 부분이 굉장히 이게 조금 좀 흙이 이렇게 그 상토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오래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날 따뜻할 때까지 이렇게 하려면 목대 있는 부분은 이렇게 조금 다듬어 주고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밑에도 살살 이렇게 뿌리를 다듬어 준다 요런 저기로 살살 요렇게 해서 펼쳐 주세요. 요런 식으로 살짝만. 자, 요렇게 이제 살짝만 요렇게 됐어요. 자, 요렇게 되는데 뿌리 요렇게 좀 제거 좀 해주시고요. 절반 정도 요렇게 다듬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넣어 줄 텐데요. 요렇게 넣어주고 난 다음에요, 이걸 날 따뜻해지면은요, 이거 어느 정도 더 털고 해야 돼요. 저는 지금 할 때 이걸 더 털고 하고 싶어요. 그런데 꽃이 이제 막 시작이거든요. 더 털게 되면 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 반만 털고 요렇게 해주고요. 여름 되기 전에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름에 얘가 잘 견뎌요. 장마철에 제라늄 램디들이 여름에 아주 취약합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는 4월이나 5월에 다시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입주를 시키는데요. 자, 밑에 요렇게 조금 좀 맞추고요.
흙을 식혀 요렇게 50대 50으로 섞었더니 요렇게 나왔어요. 자, 요거를 해서 채워줍니다. 그냥 간단하죠. 이건 뭐 분 옮기기라 다 틀은 게 아니잖아요. 자, 요렇게 해서 바깥에 뿌리 없는 쪽에 흙을요 이렇게 살살 잘 다듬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다져서 눌러서 흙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위에는 윗부분은 밥이 많고 밑에 목대는 약하고 이래서 조금씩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힘이 없이 헐렁헐렁 넘어갑니다요. 자, 그래서 여기 목대 부분에 배수 잘 되는 요런 흙으로 사용해 줍니다요. 지지하게끔 딱 잡아줍니다. 자, 요렇게 해줬는데도요, 얘가 힘이 없이 흘러덩 흘러덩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복토를 난석으로 해줄게요. 굵은 대립으로. 복토 굵은 대립으로 해갖고 약간 좀 그 베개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갖고 해줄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됐어요. 그래가지고서 복토해서 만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옮겨졌어요. 이미지는 요렇습니다. 잘 제가 봤을 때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밥이 굉장히 많죠. 이렇게 많습니다. 이 랜디는요, 제라늄보다 물을 조금 더 주시면서 키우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하셔가지고, 자, 요거 치는 거 미르 몰약인데요. 이게 뭐예요? 하고 물어보시는데, 살균, 충 요런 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주고요. 요게 광합성 작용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줘요. 이 겨울에는 이게 그 햇빛이 부족해서 광합성 작용이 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식물을 건강하게 이렇게 자라지를 못하게 하는데, 요게 그 광합성 작용에 도움을 줘가지고 식물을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도우는 요렇게 역할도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잎에 은근히 이렇게 뿌려줬어요. 세균 요 침투도 막을 겸요. 그리고 물로 요렇게 하셔서 물로 여기도 물을 주셔도 돼요. 물을 주실 때는 미르 몰약을 주셔도 되고요. 이게 분을 그래도 이렇게 그 정리한다고 막 뿌리를 털었잖아요. 그 뿌리를 털어서 약간 뿌리가 좀 끊겨져 나갔어요. 그래서 거기 세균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물을 요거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요, 그날 바로 주시지 말고, 왜냐면 제가 아까 할 때 물이 거기 촉촉하게 젖어 있었어요. 요 정도로만 두시고 하루나 이틀 있다가 물을 주세요. 물을 흠뻑 주는데 인트라나 미르 몰약이나 메네들이나 요런 걸 주시면 좋아요. 그런데 그런 게 없다 이러면 계피물을 주세요. 이틀 있다가 3일째 되는 날이요. 요 괜찮아요. 물을 좋아하지만 그 정도는 충분히 견뎌요. 왜냐면 그 수분 있잖아요. 거기에 있었어요. 근데 정 불안하신 분은 하루 있다가 주세요. 하루 있다가 하루 있다가 주르륵 그러게 주세요. 그런 게 들어가 갖고 있는 흙을 물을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돼가지고 오늘 요렇게 분갈이 했는데요. 시간 많이 길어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